파괴할 수 있는 사녹, 에스엠지 리밸런싱, 그리고 솔로 모드가 추가된 연승 도전까지. 지금 업데이트 삼십삼 점 일 패치 리포트에서 이 모든 것들을 확인하세요. 먼저 사녹이 파괴 가능한 맵으로 변화하며 파괴와 혼돈의 전장이 펼쳐집니다. 이번 업데이트부터 건물, 오브젝트, 주요 구조물이 폭발물이나 레드 존에 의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또한 론도와 같은 지형 파괴 기능도 새롭게 추가되며 레드 존에도 몇 가지 변화가 일어날 예정입니다. 사녹의 텍스처와 지형에도 변화가 있으니 폭파하기 전에 새로운 모습을 살펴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적보다 먼저 파괴할 준비 되셨겠죠? 다음으로 무기 다양성을 강화하고 에스엠지의 고유한 특징을 살리기 위한 에스엠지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대부분의 에스엠지에서 비조준 사격, 이동 사격, 그리고 견착 사격 정확도가 크게 개선됩니다. 또한 구 밀리미터 탄약의 무게가 감소해 앞으로는 전장 후반부까지 더욱 많은 탄약을 휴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에스엠지로 적을 처치할 시간이 다가왔네요. 플레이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연승 도전 기능은 이제 솔로 모드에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연승 보상 조건이 오 연승에서 삼 연승으로 조정되었으니 연승 도전으로 실력을 증명하고 보상도 받아가세요. 이번 업데이트에는 새로운 서바이버 패스, 경쟁전 시즌 삼십삼, 맵버그 수정 등이 포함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확인하세요. 업데이트 삼십삼 점 일이 곧 도착합니다. 연승 행진을 시작하고 사용성이 강화된 에스엠지를 갖춘 다음 수류탄과 함께 사녹에 뛰어들어 보세요. 그럼 배틀그라운드에서 만나요. 안녕!